예, 안녕하세요. 라오스에 계시는 교민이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뭐 여행업도 조금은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지금 여기 지금 제가 그 화면으로 비춰지고 있습니다. 라오스 여행주의 라오스카이라고 하시는 유튜버십니다. 또 이제 라오스에서 가게도 하시고요. 황금사원, 기타사원, 빠투사이 박물관, 꽝시폭포 등지에서 어떤 내용이냐면 이러한 내용입니다. 여기 한번 보시면요. 안녕하세요. 한국을 사랑하고 더 좋은 세상을 위하여 무언가를 하고 싶은 유튜버입니다. 이게 저를 얘기하는 겁니다. 저 유튜버 더 좋은 세상을 위하여 이번 11월 달 정확한 날짜는 모름. 특정 장소들은 황금사원, 바투사이, 박물관, 꽝시폭포, 기타 사원에서 여행사 통하지 않고 자유롭게 친구들과 4명 이상 오신 한국분들에게 라오스 경찰들이 와서 일단 여권 달라고 하고 나서 집회법 위반이다. 라오스에서는 4인 이상이 모여서 돌아다닐 때는 허가받은 여행사 가이드와 함께 돌아다녀야 한다고 하며 1인당 최소 50달러에서 100달러 이상을 라오스 경찰에게 현지에서 현금을 지급하고 나서 풀려날 수 있는 사건들이 여러 건 발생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부 라오스 대사관에 그 한국 여행객이 전화하였으나 대사관 직원 말이 그 라오스 경찰과 잘 이야기해 보세요라고 했다라고 합니다. 이게 진짜라면, 진짜는 아니겠다라는 생각에 지금 현재는 제가 국민신고에 올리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말씀드리지만은 이 유튜버 이분 지금 거짓말 하시는 분 아닙니다. 저도 몇 번 만나 뵙고요. 좋은 정보, 저도 도움이 될 만한 정보 올리시는 분이십니다. 저도 많은 도움을 받고 있어요. 그렇게 보고 또 이분 말은 뭐냐면 여기에 오시기로 했던 손님 8분들이 안 오셔서 연락했더니만 지금 잡혀있다. 그 손님들이 잡혀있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라오스 경찰과 잘 이야기해 보세요라고? 저는 이건 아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사실 관계 확인하여 맞다면 담당 직원을 조사 징계하십시오. 지금이 어떠한 세상인데 자국민을 보호할 대사관에서 그런 형태의 일을 하시는 건가요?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싶습니다. 라오스 대사관 및 관련하여 일하시는 분들은 국민들을 위하여 일하시는 분들입니다. 하기 싫으시면 그만두세요. 그리고 라오스 휴무 일에 쉬고 한국 국경 일에도 쉬고 쉬려고 오셨나요? 일하셔야죠. 자국민들을 위하여 점심때에도 인원 배치하여 업무 처리하시고 자국민들을 위하여 밤낮으로 일해주세요. 자국민들을 지키고 보호하셔야 할 분들이 제가 극본에 두서없이 민원 쓴 것 같습니다. 라오스 내 현지 교민이며 유튜버 라오스카이님에게 정보 제공 받음 이라고 제가 했습니다. 저도 더 좋은 세상을 위하여라는 제 유튜버 이게 이 내용의 말을 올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의 내용을 조금 발췌해서 좀 넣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넣어야지. 아하. 자, 일단 보내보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근데 여기 보면요, 이미 협박 많이 하고 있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저쩌고 공무원에 대한 폭행 폭살, 언제 폭언 폭설을 했어요 제가? 뭐 허위신고 등은 허위신고. 예. 이런 거 하지 말까요? 누를까요? 아하. 야, 이거를 할까요 말까요? 번외로 작성해.
아하, 일단 요 부분은 컨트롤 C, 컨트롤 V 해서 라오스 대사관 제 대표 이메일로 먼저 해야 되겠네요. 자기 민원 보기. 야, 나쁜 놈들이네. 이상 전자 이메일로 먼저 한번 하고 나서 안 됐을 경우에는 국민신고를 올리겠습니다. 에이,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 라오스 그 대사관에 관련된 공통 메일입니다. 라오스 여행 후 한국 국민 라오스 빙을 당하다. 쭉쭉쭉 해서 좀 아까 말씀드린 내용을 글을 쓰고 보내려고 합니다. 여기 뒤에다가는 이제 라오스 여행 온 한국 국민들, 라오스 경찰들에게 빙을 당했, 왜냐면은 저렇게 해야 됩니다. 삥, 뻥, 삥, 삥. 에헤, 참, 이것도 뭐 쉬운 게 아니네요. 딱히 뭐, 빙. 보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